윤 어게인이라는 말은 너무나 다양해서 이것은 하나를 뜻하는 고유명사가 아니더라. 이것은 추상명사이자 집합명사이기도 하더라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제가 윤 어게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 당이 윤 어게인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좀 말씀을 이젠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당은 윤 어게인을 외쳐서는 지방선거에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당의 대다수는 윤 어게인으로는 지방선거에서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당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정치 전문가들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들도 그러합니다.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에서 약 52%까지 상승했던 지지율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 되레 세가 줄어들어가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전에 자유대학 집회에서 이와 비슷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우리 구호에서 멈출 것이 아니라 구호를 뛰어넘어서 실천을 우리가 해내자. 이루려고 했던 그 미래의 모습을 우리가 마지막 남은 그림을 그려내자라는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 한번 묻고 싶습니다. 윤 어게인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저도 묻고 싶습니다. 수많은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. 윤 어게인 세력을 절연하지 않는다면 장동혁도 없다, 김민수도 없다, 선거의 승리도 없다, 대한민국의 미래도 없다. 여기서 중요한 말은 윤 어게인 세력입니다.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호는 윤 어게인 세력이라고 한정지어져서는 결코 안 됩니다. 대한민국 102030 대다수의 목소리인데 이것이 폄하되어서 사람들에게 한줌 윤 어게인 극우 세력이라고 프레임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. 이래서는 진짜로 선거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.